아니 배달 시켜달라고 해서 맨날 시켜줬는데 왜 냉장고에 저게 다 쌓여있어?
응. 까먹었나 봐.
까먹었어. 뭘 몰라.
아이고야, 남이 했던 것처럼 이야기하네.
아무리 어려도 저런 건 철이 들어야 되는데. 어?
잠깐 얘기할까? 그냥 오빠가 너한테 잔소리하는 게 걱정되는 것도 있고, 그래도 이제 연애할 때가 아니고 우리가 부부가 돼서 아란이 엄마잖아. 그 오빠가 없을 때 알아보고 노력하는 마음이 좀 필요하다고 생각해. 예를 들어서 이유식 문제도 너는 시켜 먹으면 이제 된다고 하지만 이유식 때가 지나면 밥도 먹을 거 아니야. 그럼 이제 밥 먹는데 우리처럼 배달 음식을 먹을 순 없잖아.
음.
엄마가 만들어준 음식을 아란이도 먹어야 건강하기도 하고. 어떻게 생각해?
저 남편 대화 어른이네 저럴 때 보면.
나도 지금 하고 있는 게 최선을 다하는 거거든.
어?
그래가지고.
아이고.
아이고 애다애. 아유.
정말.
근데 나는 아란이 보면서 집안일도 해야 되고 하루 종일 아란이만 안고 있는데 시간이 없단 말이야. 아란이가 계속 울고 젖병 먹여야 되고, 그리고 나는 친구들이랑 노는 것도 다 포기하고 지금 육아하고 집안일 하는 거니까 힘들기도 하고 놀고 싶기도 하고 답답하기도 하고 그래.
선택했잖아.
누가 너더러 그런 걸 하라고 그랬어? 아무도 그거 하라고 그러는 사람이 없는데.
본인이 한다고 그래놓고.
아 정말.
아.
그러니까 예원아 정신 차려!
오빠는 이제 경제적인 거를 제외하고 외적인 것들도 다 맡아서 하고 있다고 생각해.
음.
뭐 아란이 돌잔치라든지 그런 것들도 오빠가 다 알아봐야 되니까.
어.
다른 가정들은 이제 여자가 맡아서 하는 경우가 많다고 들어가지고 나는 그게 부럽더라고.
음.
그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해?
돌잔치 같은 것도 내가 알아보면 알아볼 수도 있고, 오빠가 나한테 경제적인 걸 좀 넘겨주면 경제적인 걸 좀 넘겨주면 나도 관리를 한번 해보려고는 하겠지?
경제적인.
경제적인 걸?
혹시 지금 한 달 관리비나 뭐 전기 요금이라든지 가스비 그런 거 얼마 나오는지 알고 있어요?
아니요, 몰라요.
몰라요? 관심도 없어요?
아니요, 몰라요.
남편이 그냥 알아서 하니까 물어보지도 않았구나.
네.
음.
아이고야.
음식 같은 거 만드는 거는 제가 변해야 되는 거고 나머지는 저도 변할 거 없다 생각해요.
그래도 좀 장인어른이랑 이제 약속한 게 있다 보니까
응?
어?
나는 너가 검정고시 말고 학교는 꼭 졸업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 그렇게 약속을 했기 때문에 장인어른한테 그 혼인신고를 약속하고 이제 받은 부분이 있어서 그래서 학교는 복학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노력하는 모습을 보여주면 오빠도 조금 더 이해할 수 있지 않을까.
중요한 대화를 했는데 근데 별로 내가 보기에는 안 먹혔어.
아이고.
음.